あら。
자, 오늘의 알바
ありがと。
한다.
よろしく。
그럼 일은 바로 시작해줘. 슬슬 손님이 들어올 시간이니까 잘 부탁해.
おお。
나라씨 즐거워 보이네. 저 포용력을 훔쳐주자고.
お？
음, 나더러 접객을 하라고?
うん。
어떤 손님을 상대할까? 어... 아... 나이트 드레스의 여성은 좀 무섭고 짧은 머리의 여회사원?
何よ。
마담은 바쁜가 보네. 넌 이곳 점원이지? 손님을 지루하게 해도 되는 거니? 개인기라도 하나 해봐. 마담 대신 <laughs> 너라도 날 즐겁게 해줘야지. 자, 얼른 나이트 드레스의 여성으로 할걸.
やれやれ。
가까스로 넘긴 것 같다.
うん。
이런 이런 고생했어.
うん。
재주가 올라왔네. 응?
あのー。
아, 안녕.
あら。
어머나, 또 표정이 지쳐 보이네. 일단 앉아.
あらあら。
그래서 이번에도 또 들볶인 거야?
参ったよ。
대들었더니 태도가 확 바뀌어선 좌천을 들먹이면서 하극상하는 거냐고. 그 후에도 내 그 자리 근처에서 계속 내 험담을 했어. 못 쓰는 녀석이라고. 지금까지 내가 올린 실적도 결국은 전부 키시가 한 일로 돼 있으니.
それって。
그거 완전 권력남용이잖아. 어쩜 그런 사람이 있담? 벌써 몇 명이나 스트레스로 회사를 관뒀어. 그런데도 회사의 높으신 분들은 알고도 모르는 척. 결국 그 회사는 키시 신스케의 성이니까. 우린 그냥 병사. 그 이상은 아니야. 하, 마담. 소문의 그 괴도가 어떻게 해결해줄 순 없는 걸까?
そうね。
해결해줘? 내 스트레스를 훔쳐주세요. 이렇게? <laughs> 하긴 말도 안 되겠지.
なな。
흠. 이봐, 방금 얘기 들었어? 미시마가 얘기해줬던 정보의 그 녀석 아니야? 우리가 해결하자.
うん。
그래, 우리라면 충분히 할 수 있겠지? 자, 두 번째 타겟 특정했고 다음은 꽃가게를 가야 되는데 꽃가게에서도 두 번째 알바부터 그거겠지?
お疲れ様。え
오늘은 아키의 억지를 잘 받아줬나 보구나. 속이 나쁜 애는 아니니까 용서해줘. 그래도 잘 응대해줬나 보네. 너도 제법이구나. 자, 이건 급여야. 다음에도 계속 잘 부탁해. 오, 만 이천 원. 괜찮네. 역시 술집이야.
またね。
うん。
이젠 새삼스럽지도 않다. 아, 왜 꼭 류지나 유스케만 대기한다는 건데 다른 애들은 바빠? 음, 알았어. 내일은 꽃집 알바 하러 가야 돼.
어? 얼굴이 보고 싶... 얼굴 보고 싶어. 실은 너한테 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아직 마음이 서질 않아서. 미안, 역시 아무것도 아니야. 너무 신경 쓰지 마. 알바고 나발고 바로 달려가야겠네. <laughs> 왔습니다.
倒れないでね。
어, 임상시험, 임상시험이야? 아, 실험. 미안, 오늘은 패스. 기운이 없어 보인다. 넘치는 매력이 타케미 얼어붙은 마음을 녹였다. <laughs> 진짜 카리스마까지 키우길 잘한 것 같다. 잠깐 이야기 좀 들어줄 수 있니? 마지막일지도 모르니까. 오, 같이 있겠다.
診察室にどうぞ。あのさ。
아, 네. 의사 그만둘까 해? 의사를? 업자들 몇 명한테 거래 중지를 통보받았거든. 의료용품을 구할 수도 없고 신약의 재료 입수도 만족스럽지 않아. 분명 오야마다 의국장이 뒤에서 손을 썼겠지? 이젠 진짜 그만둬야 할 때가 왔나봐. 미와는? 이제 됐어. 미와가 입원한 병원에 확인했거든. 의국장이 한 말 사실이더라고. 그 아이 마지막까지 미소를 보였대. 주변에 걱정을 끼치지 않으려고 그랬겠지? 나 그 아이를 고쳐주고 싶었어. 명예도 돈도 필요 없었어. 그 아이가 진심으로 웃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미와만이 아니야.
<laughs>
엔데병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괴로워하는 사람들을 내가 구할 수 있었는데.
私も。
나 있지. 어릴 때 많이 아팠어. 계속 입원과 퇴원을 반복한 탓에 학교에도 거의 못 갔지. 내 목숨을 이어준 건 약이었어. 그래서 나는 의사가 되겠다고 결심한 거야. 내가 살아난 것처럼 나도 누군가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음. 하지만 여기까지인가 봐. 의학계 역시 그런 업계인걸. 그 의국장이 죽으라면 죽는 시늉도 하는 그런 세계. 이제 내 편이 없어. 아! 아! 여기 있잖아요!
そっか。
아, 그렇네. 유일한 내 편은 너겠지? 좋았어. 뭐, 너한텐 고마운 마음이야. 참견해준 덕분에 환자도 늘었고, 그래도 마지막엔 의사다운 행동을 할 수 있었으니까. 고마워. 이걸로 타케미 타야와의 코업이 끝난다던가 그런 거 아니지. 아직 단계 좀 남아있었을 텐데.
나 같은 동네 의사는 널리고 널렸어. 여기서 끝. 분하긴 하지만. 음... 이제 임상시험도 못하니까 돌아가도 좋아.
ありがとう。
지금까지 고마웠어. 입시 준비 잘해. 타케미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일? 어? <laughs> 사적인 마음으로 괘씸하려고 하고 있어 이 인간! 오야마다의 full name은?
どういうつもり？
왜? 나 대신 복수하려는 거면 그러지 마. 알아보는 것뿐이에요. 이상한 애라니까. 오야마다 쇼이치야. 의학계의 권위자이자 아주 대단하신 의국장. 그 정도면은 주인공이 혼자 조사해도 됐었겠는데 이제 됐니? 음, 타케미를 위해서라도 타깃을 어떻게든 해결해야겠다. 그렇지! 역시 코업 끝부분엔 이게 나올 줄 알았어. 아마 안 코업에서 나오는 미카란에도 이런 게 생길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해.
元気でね。
雨ね。
하... 지금 메멘토스 타깃만 세 시에 알바를 가야 되는데. <laughs> 뭐 히후미랑도 좀 더 쌓아야겠지만
雨 すごい。お願いします。
장기를 두는 정도랄까? 사복 센스 특이하다. 뭘까 저 화살표 복장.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화요일. 자, 오늘이야말로 문자 없지? 알바로 갈 거야. 아무도 날 못 막아. 자, 여기 꽃집. 여기 센트럴, 어? 잠깐만. 그 시부야, 여기 시부야역 맞지? 어. 시부야역 지하의 쇼핑몰에 있는 꽃집이 있는데 꽃집 알바가 여기더라고. 그 어디냐? 신주쿠 거기가 아니라. 자, 그럼 일해볼까?
うん。
알바에 응모한 건 이 꽃집이었지?
どうする？
알바란다. 여기서도 이틀 정도는 알바를 해야겠지?
はじめまして。
만나서 반가워. 점장 하나사키 메구미야. 오늘은 내가 전부 할 테니까 아무로는 잘 보고 배우도록 해.
よろしくね。
그럼 잘 부탁할게. 꽃가게에서도 일하다니. 푸푸. 앞치마 두른 모습이 잘 어울리는데 나 그럭저럭 앞치마 입었었다. <laughs> 앞치마 모습으로 디스하기에는 너무 늦었어.
はい。
싸다.
お疲れ様。
너도 집에 갈 때 조심해. 수고했어.
調子はどうだ？
수고했어. 꽤 열심히 하더군. 음, 여기 말고 더 없나?
うーん。
아, 그래. 타깃의 정보를 듣기 위해서라도 좀 더 일해서 조만간 친해져야겠군.
帰るとするか。
일단 한 번 더 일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놀랍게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서 하루가 날아갔다. 큰일인걸? 엑스데이까지 시간이 없어. 무슨 수가 필요해. 이러다간 늦겠어. 어딜 가도 유출 얘기뿐이야. 드디어 목을 죄어오기 시작했어. 어, 아직 시간은 있어. 이럴 때일수록 서두르면 안 돼. 침착해야 해. 메지드는 우직하게 엑스데이를 지킬 생각이군. 지금은 그게 다행인가? 끝까지 버텨보는 수밖에 없지. 우는 소리 해봤자 소용없어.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음, 버티는 건 좋은데. 어, 불러달라고? 부를까?
はーい。
메이드계 게릴라 메이드 베키예요? 무엇을 대행할지는 메이드의 기분에 따라. 아, 너구나. <laughs> 그 대사 치다가 정색하는 거 그만둬 주실래요?
おい。
음, 아직 깊어지지 않을 것 같다라. 한번 부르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지 뭐.
それでは伺います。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이번엔 누구야? 아, 그만 봐.
うん。
<laughs> 왜 자꾸 내 집에서 디브이디를 보는 거야? 아, 뭐 유스켄의 기숙사에 볼 수 있는 기기가 없다고 말은 했지만
おい。
유스켄은 무시하고. 보자. 계속 알바를 하고 싶은데. 아오야마 이초면은 아, 학생회장. 정보가 안 모여.
なあなあ。
そうだ。
어? 아, 조심해서 돌아가. 알았지? 요즘 이 근방이 뒤숭숭해서. 무슨 일 있어요?
あのね。
어? 못 들었니? 폭행 사건이 있었거든. 어젯밤에도 골목에서 아저씨가 누구한테 폭행당해서 크게 다쳤대. 어떻게 그런 일이?
でしょ？
그러게 말이야. 나구리 타이조에 <laughs> 설마 실명이 나구리 타이조인 건 아니지? 아, 이 근방에서 유명한 불량배야. 그런데 증거가 없어서 경찰도 어쩔 수가 없대. 이름 너무 대충 지은 거 아니야? 나도 불안해서 조금 돌아가도 큰 길로 다니고 있어. 그런 녀석은 경찰은 힘들더라도 괴도라면 퇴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깜빡했네. 자, 이건 오늘 급여. 싸다.
お疲れ様。
좋아, 지금 타겟만 네 명이지.
調子はどうだ？
うん。
なあ。
음, 그냥 둘 수 없지.
ああ。
이름은 라구리 타이조랬나? 메멘토스에서 욕망을 뺏어버리자.
帰るとするか。
됐다. 하고 연설에 궤도 정보에 필요 없어. <laughs> 잠깐만, 그 지금 아지트에 모이라고 할 수 있나? 아, 밤에는 안 되는구나. 그럼 뭐 오야씨나 만나러 가야지. 아니, 나 이 사람이랑 뭔가 코업을 해볼까? 뭔가 있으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뭐.
では、行くとするか。皆さん。
자유롭게 선택하라는 건 마음대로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신의 이득만을 따지는 사람을 존경할 수 있습니까? 모든 걸 손해와 이득으로 결정한다면 마음은 필요 없겠죠. 기계도 할 수 있는 일. 하지만 과연 그게 살아있는 걸까요? 하지만 타인의 마음을, 타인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이 늘고 있는 것은 우리 마음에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정치의 뜻을 두고 있는 저희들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의 지지도 필요합니다. 당신 그런 캐릭터 아니잖아. 더 즐겁게 해달라고, 즐겁게. 넌 요시다 토라노스케잖아. 한 번 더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なんと。
마츠시타 의원! 의원이야? 오랜만에 전화를 받으니 얼굴이 보고 싶어지더군. 아는 사람? 시대가 변했군. 고등학생 자원봉사자라. 너 쿠라모토 칠드런이라고 들어봤어? 쿠라모토 칠드런? 뭐였나? 들었었나? <laughs> 기억이 안 나. 이 사람이랑 또 코업한 지 오래돼가지고. 허, 그래. 벌써 이십 년이나 지난 일인데 관심이 있나 보군. 그래. 나도 쿠라모토 칠드런 중 한 사람이지. 요시다와는 동기야. 레슬러였다가 국회의원으로 화려하게 데뷔. 당선은 쉽게 됐었어. 레슬러로 인기가 있었으니 말이야. 하지만 다음 선거에선 목이 좋게 낙선. 그때서야 내 실력이 아닌 걸, 아니었단 걸 깨달았지. 우리 둘 다.
いや。
그래도 자네 다시 의원으로 활약하고 있잖아. 대단하다고 생각해. 자네가 더 대단하지. 그 어떤 의원보다 열심히 공부하잖아. 학생 앞이라고 무리해서 비행기 안 태워줘도 되네. 정치의 기초는 터득하고 있으니 요시다는 좋은 선생님이 돼줄 거다. 하지만 네가 혹시 정말로 당선돼서 의원이 될 생각이 있다면 참고 정도만 해야겠지?
ん
무슨 뜻인가? 본인은 자각을 못하고 있군. 그렇게 재미없는 얘기만 주구장창 떠들어봤자 유권자가 봐주기나 하겠나? 표를 획득해야 할 거 아닌가? 당선이 안 되면 막장토라로 끝나는 거라고.
な。
정론이 없으면 무엇이 정치의 정의인가? 흥, 평소와는 다르게 웬일로 자신감 있어 보이는군.
이름이 사와시로? 요시다의 어떤 점에 끌려서 도와주는 거냐? 아... 마... 아... 뭐가 좋을까? 말로는 설명이 안 된다고 하면은 토라노스케의 호감도가 안 오를 것 같아. 주장? 사와시로. <laughs> 젊은데도 아주 야무진 구석이구나. 상당히 열의도 있고 의욕도 보여.
そうだな。
가르칠 수 있는 건 전부 전수할 생각이네. 이 아이가 알고 싶다고 하는 건 뭐든지. 그렇게 약속했거든. 관계가 깊어졌다. 지원금 모금? 대화 협상 중에 거액의 돈을 요구할 수 있는 경우가 발생한다.
よし。
거액의 돈은 얼마지? 그나저나 쿠라모토 어르신은 건강하신가?
ああ。
그쪽과는 연을 끊은 지 오래야. 또 연락하지. 의견을 구할 안건이 있거든. 그래, 알았네. 아, 그렇지. 그 당 경비 횡령 사건 때문에 아직 나를 못 믿는지도 모르겠지만 자네한테 책임을 전가한 사람이 나는 아니란 것만은 말해두겠네. 어, 이 사람이 전가했을 것 같은데. <laughs> 쓸데없는 말을. 아, 미안하네. 오늘은 이만하지.
では、また。
아, 아, 오늘도 도와줘서 고마웠단다. 나 참, 과거의 잘못이라는 건 성가신 거로군. 한번 실수하면 그걸 불식시키기 아주 힘들어. 마츠시타처럼 복귀하는 경우도 있겠다만 대부분은 낙인이 찍힌 채 평생 괴로워하지. 실제로 이십 년 지났어도 나에 대한 세상의 평가는 여전히 막장토라다. 이십 년이나 지났으면 잊을, 잊힐 법도 한데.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아. 확실히 많은 것을 잃긴 했다만 그 이상으로 배운 것도 많았어. 그런 경험을 통해 내 장점이었던 끈기는 신념이 되었지. 그래서 나는 네가 경험한 기초한, 네가 경험에 기초한 신념을 가졌으면 한다. 알겠어요. 그래, 너는 아직 젊어. 앞으로의 모든 경험을 밑거름으로 삼거라. 이런, 좀 길어졌군. 그럼 또 잘 부탁하마. 무난하게 또 하루가 지나버렸다.
暑すぎんだろ
자, 그러면은 메멘토스로 가볼까? 연락 올 것도 없지? 꼭 이런 날엔 안 모이더라 이놈들. 바로 메멘토스 들어가도 되나? <laughs> 리퀘스트 보, 먼저 볼까? 자, 오늘은 메멘토스의 타겟에 대해 들어온 정보가 있어. 먼저 이것부터 봐야겠군.
う。よく聞け。
폭군 상사의 정보야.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부하 직원의 공을 가로채서 자기 입속을 차리고 있는 모양이야. 끈질기고 야비한 괴롭힘을 견디다 못해 회사를 그만둔 직원도 많다고 해.
そそうね。
지위를 이용해 나쁜 짓을 하다니. 그런 상사는 반성해야 돼. 쓰레기야, 제정신을 차리게 만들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럼 다음 타깃.
よく聞け。
시부야 부근에 나타나는 무차별 폭행범의 정보야. 약자만을 노려서 많은 피해자가 나오고 있어.
いいぜ。
경찰은 뭐라고 했냐 이거지? 이렇게 되면 우리가 따끔하게 혼내줄 수밖에 없잖아. 쓰레기가 제정신을 차리게 만들자. 너 그 말밖에 안 하니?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럼 다음 타깃.
よ く聞け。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동물을 학대하는 대학생의 정보야. 고양이가 몇 마리나 죽어나갔는지 모른대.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지? 믿을 수가 없어. 그런 인간은 이 몸도 용서 못해. 혼쭐을 내서 고양이들의 영혼을 달래주자.
よく聞 け。
그리고 마지막! 용겐자야에 있는 타케미라는 의사 말인데 지금 그 사람이 위기야. 전에 알던 병원의 의국장인 오야마다라는 놈이 자기 체면을 세우려고 병원 문을 닫게 하려고 해.
ん？
용겐자에 있다는 의사 말이야? 그런 일을 당하고 있었구나. 의국장은 의료과실을 숨기라는 거야. 아주 악독한 놈이지.
許せねえ。
그런 썩어 빠진 놈에게는 마음의 수술이 필요하겠군.
いいぞ。
어. <laughs> 좋아, 마음을 정한 모양이군. 그 녀석 일은 미시마에게 전해서 게시판에 예고해달라고 해놨어. 이의 있는 사람 없지?
うん。
음. 게시판에 예고를 했어도 그 사람이 보아야, 봐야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일단 갈까? 돈도 벌어야 되고.
ああ、行こ う。
알바 뛰는 것보다 메멘토스 한 바퀴 도는 게 돈이 더 잘 벌려. <laughs>